증장 유저인데 황홀한 후에 주몽부터 가야 할까요? 초성 가야 할까요? 솔직히 둘 다 별로 필요 없어요. 증장 유저시면은 야차, 군다리, 부동 뭐 이런 거 다 맞추신 거예요. 싹 다 맞추고 나면은 뭐 가도 상관이 없는데, 솔직히 주몽 초선은 크게 뭐 사냥에 도움이 되진 않거든요. 옛날에는 뭐 컨텐츠 할 때 좀 도움 되긴 했는데 요즘에는 차라리 각성을 빨리 올리는 게 훨씬 컨텐츠 좋으니까. 아, 조합부터. 그거는 이제 맞는 말인데 증장 조합은 지금 그게 끝이에요. 군다리, 야차, 부동, 그 화목란 요렇게가 끝이에요. 나머지는 딱히 필요가 없어서 조합은 끝나신 거고 거기서 템 올려주시면 됩니다. 뭐 광목이나 지국 같은 애들은 뭐 적각을 좀 더 해줄 수 있다든지 아니면 격수로 쓸만한 애들이 더 있다든지 이렇게 해서 뽑아야 되긴 한데 증장은 그 필요 없어요, 별로. 그냥 지금 템 빨리 올리고 각성 빨리 하세요. 각성. 증장 각성. 증장 각성 한 이후에 이제 지상 적각이랑 땅 속성 딜러 만들어가지고 뭐 컨텐츠 좀 하시던지 아니면은 뭐 지상 몬스터 필요하면 잡으시던지 이렇게 하시는 게 좋아요. 지국이 요새 삼 티어라고? 그럼 사 티어는 뭐예요? 증장이에요? 연약한 팡목이 사 티어라고? 그럼 이 티어는 없잖아요. 이 티어가 왜 비어있어? 아, 연약한 팡목이 뭐 무기 없는 팡목이 이런 느낌인 건가? 근데 확실히 좀 차이가 심하긴 하지, 광목은. <clears throat> 다광 지증 느낌. 저도 뭐 다광까지는 맞는 것 같고 지증은 비슷한 것 같아요, 그냥 둘이. 광목은 근데 내가 진짜 매번 드는 생각인데 광목 유저들이 단합이 잘 돼 진짜. 막 그 지국 노조들하고 막 다모 노조들하고 싸우고 막 지국 노조들 단체로 막 욕 처먹고 할 때 광목은 다 같이 약호를 해가지고 진짜 약한 줄 아는 사람이 엄청 많더라고요. 와, 광목 유저들이 단합력이 진짜 오지는 것 같아요. 이거 봐, 이거 봐. 광목 원래 연약합니다. 연약합니다. 안 싸우고 우린 약해요 이러고 있다니까요. 싸우고 있으면 옆에 가가지고 아, 우린 약한데 쟤네들은 그래도 세져서 저렇게 싸우네 약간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한다니까. 진짜 좀 광목 유저들이 좀 영리함 그냥. 증장은 예나 지금이나 그냥 그냥 찐따인 것 같고, 증장 버그 범위 버그도 안 고쳐주는데 어떻게 파고에 글이 안 올라오냐 글이. 진짜 빨리 범위 버그 좀 고쳐줬으면 좋겠어요. 전. 그럼 지금 광목은 연막이 쳐져 있는 거네요. 그쵸? 아, 근데 지금은 좀 많이 드러났어요.
한창 이제 좀 막 그 힘금 비싸고 할 때 그때 이제 연막을 잘 쳐놓고 다른 타, 타천왕들끼리 싸울 때 연막 잘 쳐놓고 이제 잘 해먹었고 이제 슬슬 이제 실체가 드러나고 있긴 하지. 각광목 좋나요? 다격수로서 좋은 거 아닌가요? 아니요, 그냥 광목이 존나 세요. 그 요즘 각성 천왕 나오고 난 이후의 메타는 각 천왕이랑 명왕한테만 전용템 다 껴주고 속성 장비 다 껴주면은 다른 애들한테 템 다 떡칠한 거랑 크게 차이가 안 나요. 돈을 뭐 맹획이랑 막 그거 그 뭐야 다른 뭐 홍길동 이런 거에다가 다 껴주고 막 몇백억 투자를 하고 이래도 각광목하고 대위덕에만 투자한 거랑 큰 차이가 없어요. 그러니까 그게 지국도 똑같고 증장도 똑같고 다문도 똑같고. <laughs> 아, 우리 이러지 말아요라니. 형님 보쿠 먼저 악바르 먼저 뭐 하는 게 좋나요? 증장이 아닌 이상 무조건 보쿠 먼저입니다. 광목 시원은 시원해서 하려는데 소자본 달만한가요? 어, 예, 뭐 나쁘지 않습니다. 소자본이나 뭐 고자본이나 차이는 얼마나 이제 빨리 만드느냐 느리게 만드느냐 차이지 다 소자본으로 다 할만해요. 조금 천천히 키우면 됩니다. 소자본이면. 게임을 많이 하던지 천천히 하던지. 가성비템, 아, 가성비템은 다 있어요. 그러니까 증장이 조금 애매하고 나머지는 다 가성비템이 있어가지고 그건 크게 걱정 안 해도 돼요. 장비템 투자는 제일 나중에. 저게 맞지. 무조건 격수, 그러니까 딜러 조합 세팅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사천왕 명왕 장비 세팅하고 마지막에 이제 다른 뭐 방어구 이런 거 가면 되죠. 대위덕, 맹획, 부동에 다 상관없습니다. 대위덕, 부동 껴줘도 아무 상관없습니다. 어차피 맹획이랑 이런 애들은 딜 거의 안 들어가요. 아, 부동은 좀 세긴 해요. 부동은 땅속이라 가지고. 광목, 대위덕, 부동 뭐 이 정도? 사천왕 두 마리씩 가능하면 광목, 무광목, 광목은 뭐 그냥 찐, 찐따천왕 되는 거죠. 아니 근데 그게 필요가 있어요. 어차피 뭐 구지령, 아니 진묘수부터는 다른 속성 데미지 안 들어가잖아요. 그 뭐 두 마리 넣고 말고 이게 의미가 있나? 자, 그 명왕을 세 마리 해주는 게 맞지. 사천왕이어서 네 마리인데 왜 비율은 주박 삼 허영 일인 거임? 그니까요. 아니 그 좀 밸런스를 맞춰놓든가. 다문이 허영 가면은 이게 베스트 아닙니까 이게? 다문 허영 가면 딱 좋을 것 같은데. 가뜩이나 보스킬러인데 아르주나로 이렇게 깍하고 잡자 그냥.
성별도 여자 일, 남자 삼. 아니, 이거 진짜 불평등한데? 왜 그분들이 안 오는 거지? 이런 기울어진 사천왕을 보고도 이거를 안 온다고? 광목 저 얼굴에 여전 그 디아포 드루이드 컨셉으로 나와야죠. 삼 대일 너무 야하다. 어, 그거 아닙니다. 일상생활 가능하신가 진짜. 천왕도 전용 규화 버전 내서 성별 선택하게 해줘야 돼. 대신 체격은 그대로 가는 거지. 각광목은, 그러니까 광목은 디아포 드루이드로 가자. 생각만 해도 재밌네 그냥. 여자지공 나오면 항삼세처럼 새끈빠끈하답니다. 나쁘지 않은데? 진짜 천왕 규화보전 나와라. 아, 천왕 규화, 규화보전 나올 필요가 있나? 그냥 규화보전을 천왕한테 쓸 수 있으면 되는 거잖아요. 광목은 혼자 허용이니까 중성으로.
뭐요?
왜 그냥 아예 자웅동체로 가자 그러지? 아, 잠깐만. 아, 진짜 그렇게 딥하게 갖지 맙시다, 형님들. 다 같이 병원 가보십시오. 닉네임 원할머니를 보쌈. 원할머니를 보고 쌈 아니라 사행인 거야. 뭐야, 웰컴 드링크. 나랑 어떻게 똑같은 생각을 한 거지? 내 머릿속에서 나가. 에, 그 음지 방송 좀 적당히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예, 약간 나도 좀 줄여야겠다. 저랑 같이 줄입시다. 예. 각징장 노무기가 증장 이백육십보다 셀까요? 예. 모든 각성 사천왕은 무기가 없어도 템을 진짜 돈을 완전 막 백억, 몇백억을 바른 일반 사천왕보다 셉니다. 아닌가? 몇백억까지 좀 아닌가? 무기 없는 각천왕 한번 보여드릴까요? 뭐야, 발로 그만 잡고 잠깐 딴 데 가가지고. 심지어 이백삼십이거든요. 이백삼십. 만렙도 아니거든요. 요걸로 요거도 잘 잡히지 않나? 크, 이 지상법도 잘 잡아. 박천왕 지금 되면은. 음, 그냥 비교가 안 돼. 일반, 일반 증장이랑은 비교가 안 돼.
뭐, 이런, 이 정도. 뭐, 뭐, 뭐야, 도사각이요? 아, 도사각은 내려왔다 와야 되는데. 와, 만나다. 각징장 갑니다. 근데 이미 각징장 하고 있는 사람들은, 어라, 왜 다 울고 있는 거지? 이러면서. 그러면서 이제 옆에서 울면서 같이 사냥한다. 원래 거상은 똥맛으로. 와, 근데 진짜 거상을 할 준비가 돼 있네. 자세가 돼 있으시네. 이 증장 유저라서 그런가? 증장 유저들은 역시 달라, 마인드가. 저게 맞거든. 각징장으로 도사각 잡는 거요? 다클로 하시는 분들은 증장으로 도사각이나 도사귀 잡고 있을 거야, 아마. 귀도 딜 감소 되잖아요. 어차피 역속은 아닌데. 똑같아요. 귀나 여기나. 어, 최무선까지 들어가면은 뭐 느리다, 근데. 근데 솔직히 좀 느리다, 이거. 아, 훨씬 잘 녹네, 얘네가. 아이고. 아, 얘네 훨씬 나은데요? 아, 이래서 귀 잡는구나. 마저 차이 나요. 아, 그래서 그런가 보다. 삼백사십. 아, 맞네. 마저 차이 나네. 이십 차이 나네, 이십. 그냥 여기 하는 게 맞는 것 같은데요. 이 징장 유저들이 여기서 다클하는 이유가 있네. 다시 발로나 잡으러 가자.